10월 20일 목요일 새벽예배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추운 날 아침에 사랑하는 믿음의 식구들과 함께 모여 예배하고 기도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무리 생각해봐도 나의 도움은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이십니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 되십니다. 하나님, 두렵고 떨리는 순간들이 있고 하나님 긴박한 순간들이 있지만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내 아버지께서 나의 도움이 되셔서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든든한지 모릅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시간들 속에서 나의 도움이 누구신가, 나의 도움이 얼마나 완전하신가 기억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 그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 가운데 내 삶의 형편과 환경에 상관없이 내 삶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다, 이거 신뢰하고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한 번도 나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놓아버린 적이 없는 오늘 또 내 삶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그 경륜 속에 있음을 우리를 믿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86장 찬양 들으시겠습니다. 찬송가 86장입니다. 찬송가 86장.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나의 상처 입은 심령을 불쌍하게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주의 손 의지하고 살 때 나를 해할 자가 없도다. 주님 나의 마음을 크게 위로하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요단강 건너가며 맘이 두려웠었던 때도 주가 인도하시니 어찌 두려워하랴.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들을 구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네. 하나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37장 25절부터 36절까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37장 25절부터 36절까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 읽으실까요? 25절부터 36절까지 한 목소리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앉아 음식을 먹다가 눈을 들어 본즉 한 무리의 이스마엘 사람들이 길르앗에서 오는데 그 낙타들의 향품과 유향과 몰약을 싣고 애굽으로 내려가는지라. 유다가 자기 형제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동생을 죽이고 그의 피를 덮어둔들 무엇이 유익할까? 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고 그에게 우리 손을 대지 말자. 그는 우리의 동생이요 우리의 혈육이니라 하매 그의 형제들이 청종하였더라. 그때 미디안 사람 상인들이 지나가고 있는지라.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올리고 은 20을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매 그 상인들이 요셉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르우벤이 돌아와 구덩이에 이르러 본즉 거기에 요셉이 없는지라. 옷을 찢고 아우들에게 되돌아와서 이르되 아이가 없도다. 나는 어디로 갈까? 그들이 요셉의 옷을 가져다가 숫염소를 죽여 그 옷을 피에 적시고 그의 채색 옷을 보내어 그의 아버지에게로 가지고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이것을 발견하였으니 아버지의 아들의 옷인가 보소서 하매 아버지가 그것을 알아보고 이르되 내 아들의 옷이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도다. 요셉이 분명히 찢겼도다 하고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로 허리를 매고 오래도록 그의 아들을 위하여 애통하니 그의 모든 자녀가 위로하되 그가 그 위로를 받지 아니하여 이르되 내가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 아들에게로 가리라 하고 그의 아버지가 그를 위하여 울었더라. 그 미디안 사람들은 그를 애굽에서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보디발에게 팔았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요셉이 이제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잡혀가는 그 장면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팔려가는 장면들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오늘 구약은 여러 면에서 구약의 뭐 유월절기라든지 또 제사라든지 이런 것이 신약이 예수님을 보여주는 모형이지 않습니까? 절기도 그렇고 뭐 제사법도 그렇고 또 제사법에 사용되어지는 제물들도. 그런데 구약에 등장한 인물들도 완벽하게 예수님을 보여주지는 못하지만 모형, 그러니까 예수님을 나타낸 모형으로서 사용되어지거든요. 오늘 요셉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요셉이 팔려가게 되는데 형들이 이제 그 구덩이에 요셉을 이제 이렇게 떨어놓고, 구덩이가 굉장히 깊고 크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구덩이, 마른 구덩이에 물이 있어야 그 구덩이에, 마른 구덩이에 요셉을 밀어넣고 형들은 뭐하냐 하면 25절을 보면 그들이 앉아 음식을 먹다가 이렇게 형들이 행한 행동은 요셉을 죽이려고 이렇게 빠뜨려 놓고 자기들은 밥을 먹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먹다라는 단어가 또 한 번 성경에 등장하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 아까 우리가 읽었던 본문 중에서 33절에 아버지가 그것을 알아보고 이르되 내 아들의 옷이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도다. 요셉이 분명히 찢겼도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 속이잖아요. 요셉이 이렇게 짐승들에게 찢겨 먹었습니다 라는 먹는다는 동사들을 이렇게 쓰는 것을 통해서 마치 형들이 이 동생을 뭐 잡아먹은 것 같은 그런 뉘앙스를 오늘 성경에서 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들은 동생들이 요셉이 짐승에게 잡아먹혔다고 했지만 사실 누구에게 잡아먹힌 겁니까? 자신들에 의해서 잡아먹힌 것이죠. 그래서 지금 성경은 의도적으로 이 형제들의 잔악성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이 어릴 때 뭐 그런 것들이 그들에게 기분 나빴을 수는 있지만 또 아버지가 편애한 것이 그들에게 기분이 나빴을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형제를 죽인다든지 또 팔아버린다든지 이런 행동이 정당화될 수는 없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성경은 오늘 그 형제들의 그 행동들을 마치 짐승이 요셉을 잡아먹었다고 했던 그들의 말처럼 그들이 지금 요셉을 잡아먹은 것 같은 그런 의미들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앉아 음식을 먹다가 눈을 본즉 한 무리의 이스마엘 사람들이 길르앗에서 오는데 그들이 아마 장사를 하는 사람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낙타의 향품과 유향과 몰약을 싣고 애굽으로 내려가는데 유다가 자기 형제들에게 이거 우리 형제들인데, 우리 형제인데 그래도 우리가 그 형제를 죽여서 그 피를 덮어버리면 이게 뭐가 우리한테 유익이 있겠냐. 그러니까 죽이지는 말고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고 그에게 우리 손을 대지 말자. 그래도 그 우리 동생 아닌가, 우리 혈육 아닌가 하니까 그 형제들이 이 말을 듣습니다. 이 본문을 잘 보시면 이미 이때부터 12아들 중에서 누가 장자의 역할을 하냐면 유다가 장자 역할을 합니다. 좀 뒤에 보면 르우벤이 등장해서 르우벤 처음에 말기지 않습니까? 우리 그러지만 죽이지 말자 막 이렇게 할 때. 그런데 이때는 이미 르우벤과 시몬과 레위는 장자로서의 리더십들을 잃어버리고 누가 이런 역할을 하냐면 유다가 이 역할을 합니다. 유다가 요셉을 살려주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신학자들 중에서는 이 지금 유다가 요셉을 살려주는 이 행위를 유다를 통해서 예수님이 오셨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유다 지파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님이 살려주신 것 같은 그런 처음으로 예수님의 조상다운 행동을 했다, 뭐 이렇게 평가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사실 유다보다는 훨씬 더 요셉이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28절에 보시면 그때 미디안 사람들이 상인들이 지나가고 있는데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올려서 은 20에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죠. 그리고 그 상인들이 요셉을 데리고 애굽으로 데려갑니다. 르우벤이 돌아와 구덩이에 이렇게 본즉 요셉이 없고 옷을 찢고 있고 찢어서 없고, 그러니까 막 이 아이 어떻게 됐냐 이렇게 얘기했죠. 아마 르우벤은 이 요셉을 어떻게든지 살려서 데려가서 아버지에게 다시 신임을 얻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형제들은 결국 요셉을 죽인 것처럼 꾸미고 이제 요셉을 팔아넘겼죠. 그리고 숫염소를 죽여서 피해 옷을 적시고 채색옷, 그러니까 형들은 채색옷을 입지 못했는데 요셉만 채색옷을 입었죠. 채색옷은 이 채색이 된 옷이 아니고 그러니까 긴팔 옷을 말합니다. 긴팔 옷. 그러니까 이건 당시에 옷이 옷감이 엄청 비싸고 귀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요셉만 긴팔을 입었는데 이 긴팔을 입었다는 건 뭐냐면 상전이란 뜻입니다. 주인. 그러니까 요셉과 그 형제들이 있으면 어떻게 보이겠습니까? 형들이 장자인데 이 주인과 마치 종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그에게 미움이 되었죠. 그래서 아버지께 가지고 와서 이르기를 우리가 발견하였는데 아버지 아들의 옷 맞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버지가 그것을 보고 아, 짐승에게 죽었구나 그러면서 애통하는데 자녀들이 아무리 위로해도 그 자녀를 위로를 받지 못하죠. 36절은 그 미디안 사람들은 그를 애굽에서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 팔았다, 이렇게 이제 오늘 본문을 마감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려고 하는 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것을 잘 알지 못했겠죠. 그렇지만 이 시간들을 통해서 이 요셉의 사건을 통해서 1차 독자들인 유대인들에게 설명하려고 하는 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설명하고 싶었던 모세의 메시지는 우리가 애굽 땅에 간 경위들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1차 독자들이 태어난 사람들은 다 어디서 태어났습니까? 태어나 보니까 광야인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에게 질문했겠죠. 아버지, 우리는 도대체 어느 민족입니까? 우리는 어떤 민족이다. 근데 우리는 지금 왜 이렇게 땅이 없습니까? 우리는 광야에서 왜 있습니까? 원래 우리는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있었는데 우리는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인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저 약속의 땅 가나안 주시려고 지금 가고 있는 중이다. 왜 우리는 저 애굽의 종이 되었습니까? 라는 질문들에 대해서 대답하죠. 하나님 원래 우리에게 이 가나안 땅을 아브라함에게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요셉이라는 우리 조상을 통해서 저 땅에 가게 하셔서 저 땅에 풍족한 땅에 우리가 거하면서 한 민족이 되도록 일으키셨다. 이런 과정들을 설명하기 위해서 오늘 본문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본문을 설명하고 있는 요셉의 의도는 뭐겠습니까? 우리의 삶에 뭐가 있다고요? 하나님의 섭리가 늘 있다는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조상 요셉은 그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갔지만 그게 단순히 개인적인 형들의 미움 때문에 잡혀간 것이 아니라 그 안에는 뭐가 있었다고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다 숨어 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은 우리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 같고 우리가 우리의 삶을 결정하고 살아가는 것 같지만 그 안에는 놀라운 누가 계시다고요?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 이렇게. 요셉은 어떻게 보면 요셉의 행동이 17세 정도의 어린 소년이 그럴 수도 있고 또 그 행동이 다 맞다고 옳다고는 할 수 없잖아요. 아버지 야곱의 모습도 편애하는 그 모습 때문에 결국 이런 일이, 이런 사단이 생긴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 옳다고 할 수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형제들의 행동은 더 옳지 않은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어떠신 분이시라고요? 이들의 모든 연약함이 합쳐져서 결국 하나님의 일을 이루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데 실패하지 않으시는 분이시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모세가 진짜 얘기하고 싶었던 건 뭐냐면 이스라엘이라는 우리 민족 가운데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삶에 우리의 부족함 투성이라도 그것 가운데 뭘 이루신다고요? 결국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신다. 이것을 보여주고 싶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도 동일한 메시지가 있는 것이죠. 뭐냐면 우리의 삶에 때로는 우리의 실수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기도 하고 우리의 실수를 정당화하자는 게 아닙니다. 그 실수가 그래서 실수를 해도 된다, 그 잘못을 해도 된다, 형제를 팔아넘겨도 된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건 그들의 분명한 잘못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의 실수, 그들의 죄악, 그들의 잘못까지도 사용하셔서 결국 이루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 뭐죠? 요셉을 미리 보내셔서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으로 데려오고 가셔서 그 가뭄 때에 7년의 긴 가뭄 때에 이스라엘 민족들을 보존하시고 그곳에서 민족으로 일어날 수 있도록 넉넉한 공급, 애굽은 나일강이 있어서 양식이 늘 풍족한 곳이었거든요. 그곳에서 한 민족으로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루신 것이죠. 우리의 짧은 눈으로 볼 때 요셉의 지금 삶은 불행이고 오늘 이 일은 그 가정의 불행이긴 하지만 결국 하나님은 이들의 죄악과 이들의 실수와 연약함까지, 야곱의 연약함, 요셉의 연약함, 형제들의 죄악들 다 이것을 사용해서라도 결국 하나님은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실수를 정당하거나 우리의 죄악을 정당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바라보는 건 뭐냐면 실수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나는 실수하지만, 나는 연약하지만, 나는 부족하지만 이런 나를 통하여, 그런 부족함과 연약함들을 통하여 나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바라봐라. 이게 이제 요셉이 하고 싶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고 싶은 중요한 메시지였죠. 여러분, 우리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렇지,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 순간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선하신 뜻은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하고 또 하나님 말씀하시면 순종하고 걸어가려고 하지만 우리 또 실수하잖아요. 우리 넘어지잖아요. 그 실수와 넘어짐, 또 우리의 죄악을 정당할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실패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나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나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심지어 나의 죄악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결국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데 실패하는 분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실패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누구를 신뢰할 수 있냐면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주님, 나는 이렇게 연약합니다. 나는 이렇게 실수합니다. 매번 매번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도 순복하지 못하기도 하고 이게 하나님의 뜻인지 뻔히 알면서도 내 욕심을 따라 내 연약함을 따라 이렇게 행동하기도 합니다. 그런 나는 연약한 사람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묵묵히 하나님의 일, 요셉을 애굽에 보내시고 애굽의 총리로 세우시고 또 마침내 그 야곱과 일가들을 이곳으로 옮기게 하시고 이곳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이루어 가시는, 지금 당장 이 현장을 살아가는, 이 현실을 살아가는 이 사람들은 그 몰랐겠죠. 12 아들들도 몰랐을 것이고 요셉도 몰랐고 야곱도 모르고 다 몰랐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결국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들 속에 우리의 딱 오늘이라는 한 장면 또는 오늘이라는 이 딱 단락만 딱 바라보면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때로는 해석해내기 어려운 그런 시간들을 우리가 보내기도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좀 오늘 아침에 결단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하나님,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내가 살아가는 이 순간이 요셉에게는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 순간이었고 얼마나 무서운 순간이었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이 일이 하나님의 손에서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아름답게 꽃이 피는 거름과 같은 시간이 되게 해주십시오. 혹시 여러분들 삶들 가운데 요셉처럼 힘들고 또 어렵고 또 낙심되고 이런 순간이 있다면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내게 찾아온 이 낙심되는 시간이 하나님의 손에서 거름처럼 사용되어서 마침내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살려내는 꽃피는 시간이 앞에 있는 것처럼 그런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오늘 나의 답답함, 또 나의 억울함, 나의 힘든 시간들을 사용해 주십시오. 이렇게 우리가 오늘 본문을 좀 붙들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 모세는 그런 의미로 이제 썼다고 하더라도 신약까지 연결해 보면 요셉의 모습은 예수님과 아주 닮아 있죠. 자기 민족에게 이방인에게 팔렸던 예수님처럼 자기 민족들이 예수님을 이방 민족 로마에게 팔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오늘 형제들이 이방 민족에게 지금 요셉을 팔고 있고 예수님이 은 30에 팔렸던 것처럼 오늘 형제들은 은 20에 요셉을 팔고 있죠. 뿐만 아니라 팔려간 요셉이 형제들은 자기를 팔았지만 요셉은 결국 자기 형제들과 가족들을 살리는 도구가 되었던 것처럼 예수님은 자기 민족에게 팔리고 자기 제자에게 은 30에 팔렸지만 결국 예수님은 자기 민족을 살리시고 온 민족과 온 땅을 살리시는 구원의 통로가 되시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여러분, 때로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퍽퍽하고 답답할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 그것을 사용하셔서 어떤 도구로 사용하시냐면 하나님의 섭리와 경륜 속에서 오늘 우리가 당하는 억울함, 오늘 당하는 우리의 힘든 시간, 고통의 시간, 고난의 시간을 사용하셔서 결국 하나님의 선하신 뜻, 뭐라고요? 구원이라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모세의 관점에서 봐도 그렇고 예수님과의 연관성을 봤어도 하나님은 우리의 고난을 사용하셔서 마침내 구원이라는 하나님의 원래 목적을 이루어 가십니다. 근데 그때 우리의 고난이 구원이라는 도구로 사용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겪는 어려움이, 오늘 겪는 나의 마음의 답답함이 훗날에 하나님의 구원의 도구로 사용되어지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할 때에 자녀들로 인하여 오늘 이런 핍박은 이런 버림은 아니지만 우리 자녀들 때문에 내가 마음이 힘들고 어렵고 이런 어려운 시간들을 보낼 수 있잖아요. 우리 자녀들 우리의 마음대로 잘 자라주지 않아서. 근데 그때 막 기도하는 나의 오늘 이 구덩이까지 내려가는 깊은 마음에 낙심돼서 기도하는 이 시간이 결국 나중엔 누구를 위해서 우리 자녀들을 살리는 시간으로 사용되어질 수 있다는 거죠. 오늘 내가 내 마음이 낙심되고 어렵고 힘드는 요 순간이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우리를 살리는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말씀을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어떤 오늘을 살지 모르고 어떤 시간들을 지금 살아내고 있는지 자세히는 잘 모르겠지만 분명한 건 설사 오늘 내 삶에 찾아온 그 어려운 시간이라도 하나님의 역사와 경륜 속에 그게 설사 나의 실수도 있었고 또 어떤 사람의 악함으로 인해서 내가 겪는 어려움이라고 할지라도 그 시간들조차 하나님의 손에서 어떻게 될 수 있다고요? 하나님의 섭리와 경륜 속에서 하나님이 구원의 시간으로 쓸 수 있다. 오늘 내가 겪는 그 고통의 시간이, 어려움의 시간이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구원의 시간이 될 수 있고, 또 우리의 고난이 예수님의 십자가처럼 형제들은 나를 팔았지만 나는 어떻게 됐다고요? 그 형제를 구원하게 되는, 그 형제들은 요셉을 팔았지만 요셉은 그 일을 통해서 오히려 가족들을 살리는 시간들 있죠. 오늘 여러분들에게 혹시 있을 힘든 시간이나 또 여러분들에게 있을 혹시 낙심되는 마음이 있다면 그 시간들을 하나님 앞에 좀 올려드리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하나님, 내게 이런 마음의 무너짐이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내 삶에 참 힘든 시간들이 있습니다. 이걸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 이 시간들을 사용하여 주셔서 주의 아름다운 뜻을 이루어 가시고, 혹시 하나님 이 고난이 그냥 나를 힘들게 하는 시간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나는 지금 힘들지만 이 힘든 시간들을 통하여 누군가가 살아나는 그런 통로로 오늘 우리의 시간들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그럴 수 있다면 우리의 힘든 시간들이 참 복된 시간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 시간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실까요? 하나님, 혹시라도 내 삶에 있을 힘들고 낙심되는 상황이나 낙심되는 마음들이 있다면 하나님 이것을 사용하셔서 주의 구원을 위해 사용하여 주시고, 나의 고난조차도 결국 나를 힘들게 했지만, 저 사람 나를 힘들게 했지만 나는 그 사람을 살리는 통로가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그렇게 기도하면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통성으로 주님의 이름을 크게 부르시면서 하나님 우리의 삶이, 오늘 우리의 삶이, 앞으로 우리의 삶이 그렇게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앞에 구하시면서 나갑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 새벽에 우리를 부르시고 요셉의 삶을 살펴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야곱의 연약함도 있었고 요셉의 연약함도 있었고 형제들의 죄악도 있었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실패하지 않으십니다. 마침내 요셉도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그 12 형제들과 야곱의 가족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실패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하나님, 내 삶은 연약하고 내 삶은 하나님 죄악된 모습이 있습니다. 내 삶에 저희 너무 부족한 모습과 저희 연약함과 저희 죄악이 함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간절히 구하고 소망하는 것은 나의 연약함과 나의 죄악을 합리화시킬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이 시간들을 통하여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도무지 방해받지 못하는 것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이 결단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방해하지 못하고 결국 이것조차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 앞에서 하나님 사용되어질 줄 믿고 고백합니다. 주님, 부족하고 연약한 저를 용서하여 주시고 저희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뜻을 이루어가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낙심되고 우리의 마음이 구덩이에 빠지고 또 우리의 상황이 때로는 구덩이에 빠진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그 구덩이의 시간들이 하나님이여 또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들을 살리게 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그들은 나를 구덩이에 빠뜨렸지만 나는 그들을 살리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예수님처럼 요셉처럼 하나님 교회인 우리도 성도인 우리도 우리를 힘들게 했지만 우리는 오히려 그 사람을 살리는 거룩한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영광 받아 주십시오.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송상년 하옥분 집사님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리셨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믿음의 가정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마다 귀한 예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하나님 이 예물 가운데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랑하는 귀한 가정 가운데 그 믿음의 결실을 보게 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가정 가운데 일어난 모든 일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내 삶에 왜 이런 일이 일어났나 이해할 수 없는 때도 있지만 하나님 그것조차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는데 사용되어지는 줄 믿고 고백합니다. 주님, 주님은 선하십니다. 나의 연약함과 우리 모두의 연약함이 있지만 그 연약함 속에서도 하나님은 한 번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포기하신 적이 없고 하나님의 선하심이 실패한 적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결국 하나님은 구원이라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줄 믿고 고백하고, 하나님 우리가 그때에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들, 또 나를 힘들게 했던 상황들, 하나님 그 시간들을 통과하면서 그들은 나를 죽이려 하였으나 나는 오히려 그들을 살리는 하나님 그런 사람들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그들은 나를 죽이려 하였지만 하나님 그 시간들을 통하여 나는 그들을 살려주는 거룩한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그리스도인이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 내 인생을 어떻게 쓰기를 원하시는가, 하나님의 눈으로 잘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눈으로 그 하나님의 시각으로 내 삶을 잘 해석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리스도인으로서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나로 인하여 오히려 회복되어지고 살아나는 놀라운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그 섭리 속에서 살아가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